마을의 역사 깊은 밤나무를 찾아 나선 길, 산골 외딴 집을 만났습니다.
어, 깜짝아.
뭐 하세요?
콩.
콩?
네.
콩 키질하시는 거예요?
핏줄 대충 했다가 또 양중이 또 해야지. 뭐든지 손이 아파서 손을 한쪽 손을 이 손으로만 쓰고 이 손은 못 쓰니까 저기 그게 뭐에 제대로 일이 안 돼요.
어, 그러세요? 음.
이렇게 했다가 또 널었다가 이제 또 까불러야지 양중이. 이거 왕것만 이거 빼고.
음. 진짜 콩 밑에 촛집이네요.
<laughs> 여기는 사람도 구해다오. 응?
음.
여긴 사람도 구야.
차도 들어올 수 없는 산골 외딴 집, 진종일 사람 구경 못할 때도 많답니다.
여기 올 때 여기 촛불도 하나도 없고 이 하나도 안 뵀어. 도로가 나무가 다 저기 올라오는 데까지 꽉 찼지. 근데 올라오는 데 그 저기 비아리고 어디고 그냥 밤나무 밭이고 참나무 밭이고 한 거 다 우리가 그냥 발매갖고 발맹 길어서 지금 다 밭됐잖아.
음.
노인네가 그런 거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걸어서 일찍 죽었어.
네.
더 너무 힘들어갖고.
음. 안쓰러우셨겠다. 좋은 것도 좀 보고 가셨어요?
<laughs>
<laughs> 좋은 세, 세월도?
잘 돌아가셨지. 애들 죽는 거 험한 꼴 안 보고 잘 돌아가셨지 뭐여. 아이고 얼마나 좋아요. 험한 꼴 안 보고. 아나 아주 아들 딸 저기 한 것이 잃은 것이 제일 불쌍하지.
음.
노인네 죽은 건 괜찮아. 다 살다가 다 살다가 나이가 많은 늙은이가 죽었으니까 그건 괜찮다고.
예.
젊은 사람이 아깝지. 아깝고 말고. 이렇게 막내 아들이 마흔 지금 둘이거든.
음.
근데 이렇게 젊은 사람들 보면은 아들 생각나서 아주 속상해 죽겠어.
떠나보낸 지 벌써 이 년여. 하지만 막내 아들은 여전히 가슴에 품고 사는 아픈 손가락입니다.
아니야, 거기 그냥 있어.
<gasps>
고구마요?
네.
이거 좀 먹어봐. 맛있어.
<gasps> 고맙습니다. 이거 직접 키우신 거잖아요.
그럼.
와, 아주 노란 게 맛있어 보여요.
나 괜찮아.
우와, 엄청.
대장도 좀 먹어야 돼. 이 대장도 좀 먹어봐. 아니, 자셔. 이.
네.
아니, 먹으라고. 여기다 놓고.
<laughs> 네.
아니, 여기.
먹을게요.
하면서 여기 앉아.
어, 앉아서 먹어.
응.
음.
만져도 돼. 먼저 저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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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 옷 입고 장가는 안 갈 거 아니야.
시골 외갓집을 찾은 듯한 푸근함, 통미에서의 하루가 그렇게 저뭅니다. 다음 날 아침,
안녕하세요.
네.
이제 수확하시는 거예요?
네.
농사 잘 된 건가요?
아, 잘 모르겠습니다.
이 농사 누가, 누가 지으신 건데요?
아, 저희 어머님하고 같이 했는데요.
아, 그러세요?
예, 처음이라서 이게 뭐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 지금 다들 가족이세요?
예, 가족이죠.
안양에 사시는데 가족들과 짬짬이 여기서 농사를 지으셨답니다.
아는 분이 여기 이제 땅을 사놓고 그냥 비어있으니까 농사 지실 분들 나눠서 지어 먹자 해서 지었어요.
네. 네. 아. 그럼 올해 처음 지으신 거예요?
예.
아니, 저기 아드님 얘기 들어봤더니 오늘 따로, 아니, 아, 사위?
아, 사이에요?
<laughs>
예, 사이에.
아, 사위라고 하셨어요?
네.
<laughs> 어, 엄청 사위를 잘 두셨는데요?
예, 예.
<laughs> 지금 저기 뒤에 계신 가족은 어떤 관계세요?
아, 여동생이요. 예, 여동생하고 제부하고.
여동생? 이걸로 김장하실 거예요?
네네.
음, 사위 많이 주셔야겠는데요?
아, 바로 옆에서 살아서 뭐, 어차피 뭐, 한 군데서 비벼서 한 군데서 먹어요.
<laughs>
<laughs>
첫 농사에 제법 실한 배추를 거두셨으니 뿌듯하시겠는데요. 하하, 참, 이 집 배추 떡하니 승용차 뒷자리까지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동생 되시는 분은 아까부터 뭘 하고 계신 거죠? 여기저기 마른 덤불까지 들춰보는데요.
뭐 이렇게 열심히 따세요?
상추 따요.
이게 다 심으신 거예요?
아, 씨앗이 떨어져 나, 날랐나 봐요. 뭐 그래서 났어요, 이게.
음.
또 아까우니까 따서 먹어야지. 무공해도 완전히 그냥.
이 토마토도 직접 심으신 거예요?
예.
많이 열렸는데.
그러니까 이게 좀 늦게 가지고 더 그랬어요. 그래서 서리 오니까 다 죽어버렸네.
음. 음.
이게?
이거지. 예.
여기다가 참외도 심었었어요, 우리. 그리고 따 먹었어요, 참외도.
그러세요?
예. 그 내년에는 이제 좀 수박 한번 좀 심어봐야 되나, 지금 <laughs> 생각하고 있어.
음.
처음 지어본 농사가 퍽 재미있으셨나 본데요.
어려운 반면에 즐겁죠. 예, 예.
아, 그러세요?
이게 농사 지으면 왜 배추 이런 것도 하루하루 틀리게 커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이게.
아, 음.
예.
이제 이제 올해 농사 끝이에요?
그래서 농사를 짓나 봐요, 이게. 아니, 여기다가 시금치, 겨울 시금치를 또 심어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봄에 이게 달짝지근하게 맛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한번 또 와가지고 공사 한번 또 해야 되겠죠, 우리가. 그거 한번.
이제 집에 돌아가 서둘러 또 김장 준비를 해야 한다는데요. 내 손으로 정성 들여 키운 배추와 무로 담근 김장김치. 그 김장김치 하나로도 아마 그댁에선 겨울 내내 최고의 밥상이겠죠.
누구 기남이 온다 그랬어요?
누굴 기다리시나요? 아까부터 집 앞에 서 계시는데요. 때마침 바삐 들어오는 트럭 한 대. 할아버지 이웃과 서둘러 차에 오르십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길래 저렇게 서두르시는 걸까요? 잠시 후 도착한 곳은 마을회관. 웅성웅성 떠들썩합니다. 마을에서 오늘 소 한 마리를 잡았다는데요. 내일 산신제에 올릴 제물이랍니다.
삶아서.
머릿고기하고 머리 머리도 삶아가지고 고기 눌려서 머릿고기로 만들어가지고
편육.
음.
그래가지고 그 족하고 머릿고기하고 적하고 소에서 나온 거 그렇게 세 가지 가지고 가는 거.
굶겨요?
그리고 내일 나올 거예요.
굶겨. 자, 보세요, 보세요. 가을 배추 넣고 내장을 끓입니다.
오늘 드실 거예요?
그러면 이따 이거 잡숫고 가세요.
이게 이 산제사가 여기 되게 큰 행사인가 봐요.
여기는 대대로. 저 시집 온 지도 삼십 년이 넘었는데 삼십칠 년인데 대대로.
매, 매해.
네. 시월 초하룻날.
이야, 보기만 해도 군침이 절로 넘어갑니다. 밭에서 뽑아온 배추 듬성듬성 썰어놓고 갓 잡은 소에 신선한 내장까지 듬뿍 넣었으니 얼마나 구수한 진국일까요?
하나, 둘, 우치.
그나저나 뭘 하길래 저긴 또 저렇게 사람이 모여 있는 걸까요? 소 한 마리를 잡았다더니 저게 다 소고기네요.
끝이야? 그럼 이백사십팔 킬로그램인데?
그러면 사백십삼 근.
아유, 많이 났네.
많이 나온 거예요?
네.
<laughs> 근데 왜 내 눈에는 적어 보였어?
아이, 많이 난 거요.
이제 제사에 참여하는 마을 사람들끼리 똑같이 그 몫을 나눠야 한다는데요.
육, 육.
백십칠 목으로 나눠야 돼.
모두 이 마을에서 수백 년 내려온 전통이랍니다.
산신제 매년 참가하세요?
아이, 그럼 몇십 년 됐는데요.
몇십 년이면 오백 년 정도 몇십 년이라고 그래요?
아니,
아니, 여기 이제 그렇죠. 맞아, 맞아.
한 번도 안 빠지셨어요?
그럼.
백구는 여기 농사 있는 거 그거 몇 개만 조금 있고.
시방아니 오늘 같은 날은 양반이야. 그 전에 여기서 소 잡으면 저 위에 올라가서 잡거든, 산에. 날이 쳐서 이런 고기 갖다가 이런데 돌 매다 놓으면 딱딱 얼어붙었어. 그렇게 칠 때 됐는데.
그전에는 진짜 많이 추웠어요. 지금은 안 추운 거예요.
아, 시방한 거저지.
날씨가 유지하네.
왕곡동이 일, 이, 일 위가 있어. 저 지대고개 저 너무 도로 거기도 이제 끝. 두 동네에서 합해서 지내는 거야. 어. 예, 이런 날은 어디 갔다가도 자는 게 아니고 산신제 날 꼭 집이 돌아와야 되고 가-, 나가지도 않고 부정한 사람에게 들어오서도 안 되고. 먼저 제관이 있는데 제관을 아주 깨끗한 사람으로 이 동네에 저 그 선출을 해가지고 그분이 제사 이제 제관이 되고 그러는 거. 좌우에 가봤나?
백운산 아래 자리 잡은 마을. 험한 산에 기대어 살아야 했던 이들에게 산신제는 여전히 소중히 모셔야 할 제사입니다.
멧돼지 크고 말고요.
그 쫓아야지 자, 곡물 작물 다 먹잖아요.
아이, 그래도 내 군저 두는 거야. 어, 너 먹고 싶은 대로 먹고 가거라. 그러고서 하나씩 들어 그냥 탁 비치지 대갈떡이다. 그러면 성금성금 올라가.
음.
그렇지. 때리거나 소리 지르거나 그러면 절대로 안 돼.
그렇게 하고 산밑창에 사는 사람은요, 짐승을 하나 건드리지 말이에요. 산밑창 사람은 산이 다 저기 도와주거든.
어.
다 산 신령님이 다 도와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건드리면 안 돼요.
네. 음.
다 신령님이 다 도와주시고.
이곳 풍경만큼이나 할머니의 믿음도 저 먼 시간 속에 머물러 계신 것 같습니다.
산제사 가세요?
아이, 안 가. 돈만 주면 자기네들이 이제 제사 지내고 고기며 떡이며 뭐 골고루 해서 가주지.
음. 누가 갖다 줘요?
그 거기 이 동네 책임자가 오두바가 있으니까 붕붕 그리면 금방 먹고 금방 가고 그러는 걸 뭐 얼마나 좋아요?
응.
응?
할머님은 꼭 하세요. 산지사에 꼭 그 돈 내시고 참여하세요?
그럼 응, 다 돈 내요 나.
음. 왜, 그거 왜 참여하세요?
아예 저기 나 줘라고 일 년 열두 달 줘라고 줘라고 이제 저기 하는 기도 드리는 거지.
음. 음. 특별히 바라시는 거 있으세요?
바라는 거 뭐 애들 잘 되고 나 건강하다가 저기 죽는 게 그게 최고지.
사람보다 맹수들을 더 자주 마주쳐야 했던 산골의 삶. 어쩌면 그것은 살고자 드리던 절박한 기도였겠죠.